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덫 킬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덫 킬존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약간의 노동을 들여서 덫을 이용해 아주 편하게 적을 잡아내는 킬존입니다. 그러면 목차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덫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 두 번째, 덫 킬존을 만드는 방법. 세 번째, 덫 킬존의 주의사항. 네 번째, 덫 킬존과 근접 킬존을 합쳐서 구성하는 방법. 이러한 순서로 오늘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덫은 구상, 방어 탭에서 확인할 수 있고, 덫을 만들기 위해서는 재료가 필요한데 덫 한 개당 45개가 필요합니다. 어느 재료든 상관은 없지만 웬만하면 나무덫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재료의 수급량과 건설 속도가 빠르기 때문입니다. 정착지의 시작 지형에 따라서 나무의 수급량이 다르긴 하니까 그거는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강철이 많이 남거나 수급량이 많을 때는 강철로 덫을 만들어도 되겠죠. 데미지가 강하거든요. 플라스틱 및 우라늄 같은 희귀한 재료는 희소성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고, 석재류 같은 경우에는 건설 작업량이 너무 많아서 덫이 소비된 이후에 재정비하는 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은과 금, 비취옥으로 덫을 만드시는 분은 없겠죠. 일반적으로는 나무덫, 강철에 여유가 있을 때는 강철덫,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덫을 만들기 위해서는 건설 레벨이 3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건설 숙련도 노가다를 해야겠죠. 숙련도 노가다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석재 절삭 작업대가 있죠. 이 작업대를 이용하면 근처의 돌덩어리를 가져와서 석재로 가공할 수 있습니다. 가공된 석재로는 체스 탁자를 건설합니다. 왜냐하면 제작 작업량이 엄청 높기 때문에 긴 시간 동안 건설 숙련도 노가다를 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건설 완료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건설 작업 중인 구조물을 취소하게 되면 구조물을 지을 때 사용했던 원재료를 돌려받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다시 처음부터 건설 노가다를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건설 도중에 실패했을 때는 원재료가 반토막 나버리니 이거는 알아둬야겠죠. 그리고 조작 100% 건설 레벨 8레벨 기준으로는 건설 실패를 하지 않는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당장 석재가 없을 때는 나무 체스 탁자를 만들다가 취소하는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석재보다는 번거롭지만 그래도 급하다면 감수해야죠. 이런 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은 석재를 이용해서 기존의 나무 벽을 돌벽으로 바꾸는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킬존을 구성하면서 건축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건설 레벨이 오르게 될 겁니다. 그래도 건설 노가다를 하는 게 빠릅니다. 이제는 덫 킬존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대략적인 구조는 간단합니다. 리을자 구도로 이동하게 만드는 게 포인트죠. 꺾이는 구간까지의 길이가 너무 길게 되면 덫이 소비된 이후에 우리 정착민이 재정비를 할 때까지의 동선이 너무 길어지니까 적당하게 만들어야겠죠. 벽과 벽 사이의 간격은 두 칸이 되어야 합니다.
한 칸으로 건설하게 되면 아군이 지나다니다가 덫을 밟게 되겠죠. 우리가 특별한 작업을 하지 않는다면 아마 그렇게 되겠죠. 이것을 해결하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적들의 AI는 이동 속도가 느려지지 않는 곳을 지나다니는 특성이 있습니다. 즉, 이속이 느려지지 않는 최단의 경로를 찾는다는 거죠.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덫의 옆에 구조물을 하나 설치할 겁니다. 모래주머니, 방어벽, 울타리가 대표적입니다. 여기서 제일 가성비라고 한다면 무엇보다도 울타리겠죠. 울타리는 재료가 한 개밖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재료도 아끼고 건설 작업량도 획기적으로 줄이는 구조물이죠. 울타리를 덫 옆에 설치한 것과 안 한 것 두 가지를 비교해서 적들의 이동 경로를 살펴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구조물이 있고 없고의 차이로 이동 경로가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꼭 건설해야겠죠. 그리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추가적인 경로를 확보해주면 재정비할 때 아주 빠르게 할 수 있겠죠. 다만 적들이 도망갈 때 문을 공격하게 된다는 것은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최단거리로 도망가기 위해서 근처의 문을 부수고 밖으로 나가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주의사항입니다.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벽과 벽 사이의 간격을 두 칸으로 하는 것, 덫 옆에 구조물을 지어서 이동 경로를 제한할 것, 세 번째는 적들의 공격 지점을 유도할 것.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근접 킬존과 덫 킬존을 합쳐서 구성하는 방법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두 개의 킬존을 건설하는 방법을 먼저 보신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덫 킬존과 근접 킬존을 합치려면 우선 덫 킬존을 앞에 배치해야 됩니다. 근접 킬존의 경우에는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킬존에 속하기 때문에 첫 번째 순서로 오는 것은 맞지 않겠죠. 덫 킬존을 앞에 구성하고 근접 킬존으로 진입하는 일부 공간은 벽으로 막아서 대치하는 인원을 최소화하는, 전체적으로는 이런 모습이 될 겁니다. 물론 근접 킬존을 또 이용하려면 문은 열어둬야겠죠.
실전에서 살펴보게 되면 이러한 정착지가 구성이 되겠죠. 적들이 왔다고 가정을 했을 때 킬존을 향하는 문, 그리고 내부로 진입하는 문이 열려있지 않다면 킬존 내부로 유도가 되지 않을 겁니다. 왜 그런 걸까요? 오른쪽 상단에 카드를 클릭해서 해당 영상을 보시게 되면 그 이유를 아시게 될 건데요. 적들이 공격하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적들이 이동할 수 있는 이동 경로에 공격할 수 있는 구조물 또는 정착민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우리는 유도를 의도적으로 할 수 있도록 킬존부터 집의 내부까지 침투할 수 있는 경로를 형성해 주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그렇게 형성해 주게 되면 이렇게 모든 적들이 킬존으로 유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림월드의 여러 방송을 보시게 되면 문을 열어놓고 유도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번외로 덫을 건설 후에 이렇게 적들이 와서 덫을 소비했는데 자동으로 청사진이 지어지지 않는 이유는 덫을 클릭했을 때 자동 재장전이 체크되어 있지 않거나 구역의 주거지역 설정을 봤을 때 주거지역 설정이 되어 있지 않았을 경우입니다. 주거지역이 할당이 되어 있을 경우에 이 공간에 덫을 건설하게 되면 자동으로 자동 재장전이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부분에는 주거지역이 설정되어 있지 않죠. 여기다가 건설을 해보겠습니다.
Hey, so this is a little awkward.
덫을 확인했을 때 체크가 되어 있지 않죠.
Well between us.
주거지역을 확인했을 때 주거지역은 설정이 되어 있는데 왜 덫은 자동 재장전이 체크가 안 되어 있지 하는 경우에는 덫을 먼저 건설하고 그 다음에 주거지역을 쳐놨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면 체크가 이미 안 돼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안 되어 있을 경우에는 덫을 전부 더블 클릭하고 체크를 하게 되면 모든 덫들이 자동 재장전이 체크가 되겠죠. 그 이후에 주거지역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덫 킬존에 대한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사격 킬존에 대한 영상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림월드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꾸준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